시월 이십육일 새벽 세 시 반에 출발해서 어둠이 채 가시지도 않은 상원사에 도착했다. 산사에 물든 가을을 보고자 찾아왔는데 이제 조금씩 물들기 시작하고 있었다. 산봉우리에 걸린 운해는 사라져가고 있었고 먼 산의 나무에 살짝살짝 가을이 내려앉고 있었다. 국보인 상원사 동종을 앞뒤로 영접하고 내려오는데 붉게 물든 단풍나무 몇 그루가 산사와 어울려 빛나고 있었다. 월정사 앞의 전나무 숲길도 아직은 물이 들지 않았다. 경내에 있는 국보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과 보물인 석조 보살 좌상을 돌며 나의 작은 소망도 빌어보았다. 오는 길에 영월에 있는 선도를 구경하고 정선 병방치로 향했다. 한반도 지형으로도 유명한 이곳에는 스카이워크를 설치하여 아슬아슬하게 아래를 내려다볼 수 있게 하였고 집 와이어도 탈 수 있어서 관광객이 많아졌다. 이 주 후 아산 곡교천에 있는 은행나무길로 떠났다. 이번 주가 절정이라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다. 곡교천으로 내려가 천변을 따라 걷기로 했다. 곡교천 생태도보 여행길이라고 한다. 자전거도 타고 산책하는 가족들의 모습이 가을 속에서 행복하게 보였다. 근처에 있는 현충사는 어떤지 가보기로 했다. 현충사 정원에는 알록달록한 나무들이 가을을 찾아온 사람들을 들뜨게 만들고 있었다. 빨갛고 노랗게 보석처럼 빛나는 열매들은 너무 사랑스럽고 충무공의 고택 주변에는 모과와 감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다. 햇볕에 빛나는 고운 단풍들을 실컷 보고 돌아오는데 마을 입구의 은행나무와 성당 뒤쪽의 단풍이 곱게 물들어 있었다. 가을은 멀지 않은 곳에 있었는데 그걸 미처 깨닫지 못하고 먼 곳을 돌아 돌아왔다. 가을이여 안녕.